만약 내가 나의 단점을 나만의 고유한 스펙으로 재정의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는 흔히 자기소개서를 쓸 때 장점은 부풀리고 단점은 숨깁니다.
Almost there.
면접에서는 단점을 묻는 질문에 완벽주의라서 문제입니다.
Almost there.
같은 답을 준비합니다. 왜냐하면 단점은 고쳐야 할 결함이라고 배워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정말 그럴까요? 우리가 단점이라고 부르는 것들은 과연 쓸모없는 요소일까요? 아니면 아직 방향을 찾지 못한 자원일까요? 어릴 때부터 우리는 비교 속에서 자랍니다. 성적표에는 평균이 적혀 있고 그래프에는 표준이 표시됩니다. 평균에서 벗어나면 뒤처졌다고 느끼고 다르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통계학에서 평균은 전체를 설명하는 수치일 뿐입니다. 평균은 안전하지만 개성을 담아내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평균에 가까울수록 좋다고 믿습니다. 그 과정에서 나만의 특성은 단점이라는 이름표를 달고 구석으로 밀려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당신이 지나치게 예민하다는 말을 자주 들었다고 해봅시다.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분위기를 빠르게 읽고 타인의 말 한마디에 오래 고민합니다. 이것은 단점일까요? 예민함은 스트레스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섬세함과 공감 능력의 토대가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서는 감각처리 민감성이 높은 사람들이 예술적 창의성과 공감 능력에서 높은 점수를 보이는 경향이 있다고 보고합니다. 같은 특성이 환경에 따라 약점이 되기도 하고 강점이 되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재구성이라는 사고방식의 힘입니다. 재구성은 같은 사실을 다른 틀로 해석하는 인지 전략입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아론 벡과 앨버트 엘리스가 발전시킨 인지 치료 이론에서도 핵심은 사건이 아니라 해석이라고 말합니다. 사건은 동일해도 해석이 달라지면 감정과 행동이 달라집니다. 단점이라는 단어를 고유한 스펙으로 바꾸는 순간 뇌의 반응은 달라집니다. 뇌 과학적으로 보자면 부정적인 자기 평가가 반복되면 편도체가 과도하게 활성화되고 스트레스 반응이 강화됩니다. 코르티솔이 분비되고 위축과 회피 행동이 늘어납니다. 반대로 재구성은 전전두엽을 활성화하여 감정 조절을 돕습니다. 전전두엽은 상황을 재해석하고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역할을 합니다. 같은 특성을 다르게 정의하는 행위는 실제로 신경회로의 사용 패턴을 바꿉니다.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고집이 세다는 말을 들어왔다면 그 고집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남의 말을 잘 듣지 않는 태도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집이 포기하지 않는 끈기로 작동할 때는 어떻습니까?
Wow, it's sparking. The energy is building. Yes, it worked.
토마스 에디슨은 전구를 개발하기까지 수천 번의 실패를 경험했다고 전해집니다.
Wow, it's sparking. The energy is building. Yes, it worked. Wow, it's sparking.
누군가는 그를 고집스럽다고 말했을지 모릅니다.
The energy is building. Yes, it worked.
그러나 그 고집은 인류의 생활을 바꾸는 발명으로 이어졌습니다.
Wow, it's sparking. The energy is building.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당신이 내성적이란 이유로 스스로를 부족하다고 생각해왔다면 그 내성은 어떤 기능을 해왔습니까? 카네기 멜론 대학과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내성적인 사람들은 깊이 있는 사고와 집중에서 강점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외향성이 주목받는 사회에서 내성은 종종 단점으로 취급됩니다. 그러나 복잡한 문제를 분석하고 장기적인 전략을 세우는 데에는 조용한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특성을 평가할 때 맥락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물고기를 나무 오르기 시험으로 평가하면 물고기는 평생 자신을 무능하다고 믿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물속에서는 누구보다 빠르게 헤엄칩니다. 당신의 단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잘못된 환경에서는 결함처럼 보일 수 있지만 맞는 환경에서는 경쟁력이 됩니다. 통계적으로도 다양한 특성이 공존하는 집단이 더 높은 성과를 낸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조직 심리학에서는 인지적 다양성이 높은 팀이 창의적 문제 해결에서 우수한 결과를 보인다고 보고합니다. 모든 사람이 비슷한 강점만을 가진 팀은 단기적으로는 효율적일 수 있지만 변화에 취약합니다. 사회 전체가 발전해온 과정 역시 서로 다른 특성의 조합 덕분이었습니다. 이제 감정의 파도가 한번 올라옵니다.
Almost there. One more should do it. Yes, you're doing wonderfully. Keep going.
그렇다고 해서 정말로 나의 단점이 다 좋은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Almost there. One more should do it. Yes, you're doing wonderfully.
물론 아닙니다.
Keep going.
모든 특성이 항상 긍정적으로 작동하는 것은 아닙니다.
Almost there. One more should do it. Yes, you're doing wonderfully.
충동성이 과하면 실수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Keep going.
지나친 걱정은 불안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핵심은 없애야 할 결함으로만 보지 않는 것입니다. 방향을 조정하고 사용법을 배우는 자원으로 보는 것입니다. 충동성이 있다면 그것은 빠른 실행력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걱정이 많다면 위험을 예측하는 능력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기업과 정신연구에서는 불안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리스크 분석에서 더 세밀한 판단을 내리는 경향이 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약점은 통제되지 않을 때 문제를 만들지만 이해되고 관리될 때 자산이 됩니다.
뇌는 반복된 해석을 학습합니다. 내가 나의 단점을 계속해서 결함이라고 부르면 그 회로가 강화됩니다. 자신감은 낮아지고 회피 행동이 늘어납니다. 반대로 같은 특성을 고유한 스펙이라고 부르면 뇌는 그 특성을 활용할 가능성을 탐색합니다. 전전두엽은 새로운 전략을 모색하고 도파민 시스템은 도전에서 보상을 찾습니다. 여기서 잠시 멈추고 묻고 싶습니다. 당신이 가장 싫어하는 당신의 단점은 무엇입니까? 느리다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느림은 깊이 생각하는 능력일 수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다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그 불완전함은 타인의 실수를 이해하는 기반일 수 있습니다. 감정 기복이 있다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그 감정의 폭은 창의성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에서 위대한 변화는 평균적인 특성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까다롭고 완벽주의적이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리 퀴리는 집요한 연구 태도로 방사능 연구의 길을 열었습니다. 그들의 특성은 주변 사람들에게는 불편함을 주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특성은 시대를 바꾸는 동력이 되었습니다. 모든 특성은 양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선택입니다. 나는 나의 단점을 어떤 언어로 부를 것인가? 결함입니까? 아니면 고유한 설계입니까? 인간의 유전적 조합은 거의 무한에 가깝습니다. 당신의 성향, 기질, 경험은 다시 복제될 수 없습니다. 이 조합 자체가 스펙입니다. 단점이라는 단어는 비교해서 나온 평가입니다. 고유한 스펙이라는 말은 존재 자체를 인정하는 선언입니다. 이 선언은 현실을 부정하는 자기 위로가 아닙니다. 오히려 전략적 태도입니다. 내 특성을 이해하고 맞는 환경을 찾고 부족한 부분은 훈련으로 보완하는 태도입니다. 약점을 재구성하는 순간 우리는 자신을 적으로 두지 않습니다. 자신과 협력합니다. 그리고 자신과 협력하는 사람은 오래갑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단점은 당신을 실패하게 만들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직 사용법을 배우지 못한 능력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그 단점을 한번 다른 이름으로 불러보세요. 나만의 고유한 스펙입니다. 그 한 문장이 당신의 뇌에 새로운 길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당신은 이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자신을 사용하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